십오일 오후 두 시 이십구 분 발생한 오 점 사 규모의 지진으로 외벽 붕괴 위험으로 출입이 통제된 포항시 북구 흥해읍 대성아파트입니다. 주민들이 전부 빠져나온 아파트 입구에는 출입 통제를 알리는 안전띠와 통제 요원들이 배치돼 주민들의 출입을 막고 있습니다. 전날 맨몸으로 집을 빠져나갔다 생필품을 챙기기 위해 돌아온 몇몇 아파트 주민들은 통제 요원들과 함께 잠깐 집을 들러 필요한 물품들만 챙겨 급히 집을 다시 나와야 했습니다. 옷가지를 챙기기 위해 잠시 집을 찾았던 한 할머니는 갑자기 집이 흔들려 너무 놀랐다며 불안해서 포항 시내에 있는 자식들 집에서 잠을 자고 속옷 등이 필요해 가지러 왔다고 말했습니다.
어제도 난 집에 여기 없었어요. 여기 노인장에 있다가 뭐 집이 흔들려 가지고 막 시급을 해가지고 거질로 저, 저 국민학교 갔어요. 국민학교 갔다가 그래요. 그 흔들리고 얼마 안 있다가 그래 국민학교 그 있다가 나가 그래 내가 거질로 오기네 우리 아들이가 와가지고 우리 아들이 와가지고 엄마야 포항 가자. 포항 우리 집에 가자. 그래가 그거 가고 자고 오늘 아침에 왔어요. 오늘 아침에 왔어요. 그래가지고 속옷이 하도 추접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내가 속옷 속옷이나 좀 챙겨가 나와야 된다 싶어. 그래 속옷 갈아입었어요.
고맙습니다.
예, 예.
아파트 입구에서 출입을 통제하며 생필품을 챙기러 온 주민들을 도운 여성 의용 소방대원은 아파트 바닥이 기울어져 있고 장롱 등이 넘어져 짐을 챙기러 온 주민들이 제대로 짐을 챙기지 못하는 모습을 보고 너무 슬펐다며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문이 안 열리죠?
대피 기간이 길어질수록 주민들의 불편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 당국의 적극적이고 신속한 대책 마련이 필요한 실정입니다.